민물고기의 제왕이라는 쏘가리는 맛은 좋지만 성질이 사나워 그동안 양식을 하지 못했습니다. 특히 살아있는 먹이만 먹는 습성 때문에 양식은 더욱 어려웠는데요. 충북 내수면연구소가 인공사료로 쏘가리를 길러내는 데 성공해 대량 생산이 곧 가능하게 됐습니다. 조용성 기자가 자세히 보도합니다.
만여 마리의 쏘가리를 키우는 실험 양식장입니다. 희뿌연 물속을 들여다보니 아직 동면에 들어가지 않은 쏘가리가 헤엄쳐 다닙니다. 크기는 손가락만한 치어부터 팔뚝만한 성체까지 다양합니다. 모두 양식을 통해 기른 것들입니다. 성공률은 10마리 가운데 67마리.
성질이 좀 급하고 조용한 거를 좀 좋아하는 편이죠. 대개 한 10% 내지 15% 이런 정도. 예. 적어도 70%면은 상당히 지금 높은 율이거든요.
쏘가리 치어 생산은 20년 전부터 가능했지만 70% 이상 양식에 성공한 건 이번이 처음입니다. 비결은 먹이였습니다. 사흘 동안 굶긴 치어에게 규칙적으로 사료를 주며 길들였고 뱀장어 사료에 단백질과 지질 비율을 높여 몸집을 키웠습니다. 그 결과 5g 남짓한 치어 10마리 중 7마리를 무게 200g, 길이 30cm 가까이 키워내는 데 성공했습니다.
생먹이를 먹는 습성 때문에 육성이 잘 안 되는 그러한 특성이 있습니다. 단백질과 지방의 함량을 높여서 쏘가리가 좋아하는 어떤 특성을 이용해서.
현재 추진되고 있는 양식 기간을 2년에서 1년 6개월로 줄이는 실험을 성공하면 빠르면 내후년부터 기술 보급이 시작될 예정입니다. MBC 뉴스 조용성입니다.